말했잖아. 야, 알갈 뒤에 뒤에 조심해.
아, 나이스.
야, 나이스 망치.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오리사 온탱이나 전에 호그 잘하는 게 있어가지고.
재밌겠어.
뭐야, 이럴 거면 라자 해야지. 안 그래?
빼, 빼, 빼. 오리산 빨리.
이럴 거면 라자 하자.
안녕하세요. Привет.
음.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삼, 이, 일.
정프님 빠져. 힐 밴 맞을 거야 쟤네. 먹었냐 설마? 와, 저거 먹었네. 레킹볼 들어왔다. 뒤에 둔피 들어왔어요. 뒤에 둔피 들어왔어요. 님들 뒤에 둔피 들어왔어. 머리 위에 둔피 내려올 거야. 난 말했어. 머리 위에서 둔피가 내려온다. 말했잖아. 야, 알갈 뒤에 뒤에 조심해.
아, 나이스.
야, 나이스 망치.
와, 야, 정크랫 지렸다.
아, 둔피 피 백피인데 보호막만 있어. 반피다 반피다 반피다. 나이스. 한 칸 주긴 했는데 그래도 막았네. 아, 저거 진짜 둔피 도는 거부터 봤어야 되는데. 그래, 바로 둔피 사운드가 터져가지고 둔피 또 돌 거예요. 가서 재우고 싶은데 우리 힐이 딸린다. 재웠어. 이 층에 재웠어. 이 층에 재웠어. 뭐야. 재웠어. 둔피 재웠어.
아이고. 안되겠다, 밀렸다. 정크랫이 너무,
이거 그냥 자리 없으니까 내가 이거 바꿔야겠다. 아, 아씨.
정크랫이 너무 애매하게 죽었어. 아, 아깝다. 튼조가 잡아주긴 했는데.
아, 저 개자식.
아이고.
자리 없으니까 그냥 불이할게요. 야타 빼고.
어, 뒤에 못 빠져? 화물 내려갈래? 적팀 하나도 없는데? 너무 쌍남자인지 않았니? 레킹볼 재웠어. 겐지 올라왔어.
내려와, 아나님. 어.
내려왔어. 우리.
아나님, 내 뒤에 딱 붙어봐.
어. 나 이거 나노 있는데 브리님 비비려면 비비든가.
내가 보고 있어, 아나님. 괜찮아. 불이 옆에 있어.
브리 비비면 힐 뽕 줄게. 화물 비비면 뽕 줄게.
나 일단 우리 진영 좀 갖추고 우리 너무 떨어져 있어.
왔어 왔어 우리 다 왔어. 가자. 비, 화물 비벼놔줘. Nice. Heal ban. 재웠어. 깨웠어.
나 방벽 줘봐. 다, 아, 다 주방 없구나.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힘내요.
야, 아나, 아나 내려와봐. 내가 궁 줄게.
어, 뒤에 둔피 있었네. 레킹볼 일로? 쟤 다 받았다. 왜 전판에 칠십오밖에 못 받았지? 분명. 와, 뭐야. 한 대 맞고.
거점 디바운드.
근데 레킹볼. 레킹볼 어디가? 아, 오, 나이스.
오케이. 살렸어. 텔 한번 줬어.
이거 지하에, 어, 야타, 야타 혼자 살아있다, 저 뒤에. 레킹볼님 왼쪽. 나이스. 아, 그거 못 잡네.
우측에 맥크리. 왼쪽 아래 성, 성, 성당에 맥크리. 지하에, 지하에.
지하? 가게?
내려, 나갔다, 걸로. 레킹볼 지어놨고.
뺄게, 뺄게, 뺄게. 못 잡아, 이거. 아나님 빼야 돼.
어어. 아, 정크랫! 살려줘! 정크랫! 와, 정크랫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아, 아나님, 아니. 혼자야, 거기 혼자야.
아, 씨, 레킹볼이 내려 찍었어. 아비. 힐 진짜 좋았는데, 정크랫 케어가. 정크랫 진짜 다 막아줬는데.
빼면서 해야 돼. 레킹볼 지금 잘리면 안 된다.
힐 없어요, 지금 우리 팀. 본인이 좀 들어와.
나이스.
레킹볼부터 해줄게. 맥크리랑. 레킹볼 재웠어, 이 층에.
아, 아나님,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겐지 필. 일로와, 겐지야. 에라이. 겐지 아직 필인데, 뭐, 바로 앞에. 다음 턴 레킹볼, 아니다.
레킹볼 살리러 갈게. 기다려봐. 힐 줬어.
우리 주는 게 낫겠다. 뭐야, 뭐야.
어, 뭐야. 저 언제 돌아왔어?
아야, 밀지마. 아, 레킹볼아, 그러지마. 아, 넌 또 왜 죽고 있어? <laughs> 넌 또 왜 죽고 있어, 맥크리.
이거 할만하나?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못 민, 못 막네. 정크랫, 니 뒤에 둠피 있어, 거기.
네네, 삼 딜이야. 아나 원힐이야, 아나 원힐. 우리도 삼 딜. 원아 필.
아나 일로와. 아나 어디 있어?
받았어, 다 받았어. 우리 햄찌, 일로와. 햄찌. 헤헤, 햄찌 재웠다. 왼쪽 앞에 햄찌 입구에 재워놨다. 얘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우리 빼자. 얘네 들어오겠다.
아, 너네 힐 받아야지.
걔네 궁 거의 다 썼네. 나이스.
겐지야, 나올 수 있니? 어, 막았다 이거. 뭐야, 나 마우스 뭐, 마우스랑 다 됐나? 지 혼자 눌리네 계속.
레킹 힐 줬어? <laughs>
야, 마우스가 마지막에 꾹 눌려가지고 내가 좌클릭을 눌러도 안 빠지더라. <laughs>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초반에 바로 달려가서 밀어.
나 이대로 하면 돼?
어, 이- 이대로. 이속 켜줄게, 입구에서. 일단 힐 받고 간다. 가자. 야타는 루시우랑 댕기고 힐 켰고. 어, 뭐야? 야, 헤드 꽂혔어.
야, 야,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헤드 꽂혔어. 야, 이거 차라리 루시우 모이라 할래?
거점을 점령 중이야.
너 루시우 할래? 모이라 할래?
합류할 사람?
너 뭐 할래? 루시우 할래? 모이라 할래? 야, 타야.
어? 어, 나 아무거나 돼, 아무거나 돼.
너 루시우 할래? 모이라 할래?
아, 뭐, 둘 다 돼, 다 돼, 다 돼.
그래, 그거 해. 야, 레킹볼 가지마. 너네 왜, 왜 들어가? 우리 디바 없어가지고 모이라 구슬 못 먹어. 킬 켰어. 킬 키고 있어, 거점에. 안 하면 루시고. 햄찌 날라갔어. 야, 야, 둠피 파츠 먹었다, 얘. 어. 건방진 놈 잡아. 뭐해. 정크랫. 나이스. <laughs> 야, 일 인 이엠피. 야, 야, 한 좀. 안 아무서. 야, 컷. 야, 오른쪽 여기 한 조. 레킹볼 여기 한 조. 좋아. 호. <laughs> 아, 루시 재밌어.
<laughs> 아, <laughs> 씨. 죽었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이엠피 이때 우리 궁 다 있다 이제. 그러면 거의 칠십 퍼센트가 제일 안전거니까.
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
루시오 가는 중. 읽혔어. 모이라 내려왔다.
이엠피 충전 완료.
하지마 친구들. 모이라. 낙사 안함. 아, 아나 프리 딜 넣는다 저기서. 힐을 안 넣고 딜을 넣는다. 저 적팀 아나가. 정크님 바로 앞에 아나 있어. 바로 오른쪽에. 정크님 오른쪽 뒤에. 오호호 거기에 아나 있어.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누가 옆에서 좀 지켜.
뭐야. 어, 뭐 이게 왜?
올라.
이게 왜 백궁이지? 뭐, 뭐가 잘못된 거지? 어, 뭐야.
정크야 일로와. 정크 일로와.
이거한테 밀렸구나.
화물 그냥 저렇게 놔둘 거야?
어, 손 잡고 가자. 가자, 가자. 이속 킬게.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뭘 뻔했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리 건 줄 알았네. 우리 다음 턴, 저 레킹볼 궁이 있다. 레킹볼 궁에 이엠피 가, 가능하겠다. 와, 이게 낙사가 아니야? 바로 찍혀야지.
와, 참.
우리 너무 힘들어. 안녕. 얼른 힐 달래. 우리 햄찌. 햄찌야 힐 받고 가.
나 이번에도 죽으면 안 할게.
알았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모이라 잡아. 잡았다.
어. 들어와, 얘들아. 에, 딜러 루, 야, 전투 루시우, 전투 루시우. 빨리 화물 밀어, 빨리, 빨리, 빨리 화물 밀어. 빨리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다 잡았어, 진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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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있어. 오지마, 오지마. 오, 폭탄 무서워, 이거. 보보보에 아직 바로 안, 안 터지네. 아, 저기 안 죽어? 우리 다음 턴 융화로, 융화랑 이엠피 쓰자. 야, 빠져. 힐 줄게, 힐 줄게. 좀만 버텨. 방 안에는 힐 못 들어가는데. 가자, 그냥 가자. 봤어. 보이라. 아나 끝에. 레킹볼, 일로와. 맥크리 잡아요, 레킹, 레킹볼아.
안녕, 친구들.
나이스.
백도는 남겨둬야지.
나이스. 힘들었다.
힘들었다. 수고했으며. 나이스 정크랫.